우리 주님 예수께서 사람이 거듭나야만 하나님의 나라 볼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바울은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 외에는 하늘이 올라간 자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하늘에서 난 자라 하셨고 하늘에 속한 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그랬습니다. 그는 거짓의 아비고 살인자인데 마귀에 속해서 너희 아비의 욕심을 따라 행하고자 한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육에 속한 자는 마귀의 자녀가 되고 아담의 후손으로서 육체로 세상에 속해 사는 사람들은 사탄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오늘 시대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늘에 속한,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영에 속한 사람이냐, 아니면 육체로 아담에 속해서 사탄의 종살이하고 있는 육신의 삶이냐, 이게 영생과 구원의 영광에 이르는 것과 심판과 멸망에 이르는 길로 정해지게 됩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사람은 육의 몸이 있는 것처럼 영의 몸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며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않는데 순종할 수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영의 생각은 영생과 평안이며 그리스도 영을 모시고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되며 하나님의 영을 모시고 있는 자는 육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영에 속한 자라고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은 자가 하나님의 자녀요 후사요 유업을 이을 자이며 예수님이 영광 중에 나타날 때 그 영광에 참여할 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에게 내가 영으로 난 영의 삶인가 아니면 아직까지 육으로 난 육의 삶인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는 요한복음 삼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영으로 난 영의 삶인가 육으로 난 육의 삶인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고도 하셨습니다. 자, 육으로 난 자는 아담의 혈통을 말합니다. 부모님 태에서 출생할 때 우리는 아담에 속한 자로 이 땅에 태어난 게 됩니다. 그러므로 아담의 혈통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나라 영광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아담의 혈통은 죄와 사망과 저주 아래 하나님께 추방받은 삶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우리는 나그네 외국인처럼 살아야 될 생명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담의 혈통대로 본성으로 육체에 속하여 살게 되면 반드시 심판과 멸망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우리는 예수의 그리스도를 통해서 중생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영으로 난 생명, 영으로 난 삶이 되어야 됩니다. 영으로 난 자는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진 사람입니다. 예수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로 영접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요한복음 일 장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건 혈통, 육정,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난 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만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영원한 영생과 구원의 약속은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담의 혈통으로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로 영접하고 중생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갖게 됩니다. 천국에 들어간 사람만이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생목락 누리며 그 영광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한 번만 태어난 자는 두 번 죽게 됩니다. 육체 혈통이 죽는 것하고 영이 심판과 멸망을 받아 둘째 사망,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사람이 두 번 태어나게 되면 영생복락을 얻게 됩니다. 육으로 난 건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우리 주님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부모님 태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난 것은 아담의 혈통으로 태어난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해서 중생하게 된 것은, 거듭나게 되는 것은 영으로 태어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의 그리스도를 마음에 주로 영접해야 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주가 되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팔 절 구 절 말씀이죠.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육으로 난 자는 아담의 혈통을 말합니다. 그는 죄와 사망과 저주 아래 세상에 속해서 사탄의 종으로 사는 삶입니다. 영으로 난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듭난 중생한 하나님의 자녀, 하늘에 속한 자이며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영으로 난 자는 바람과 같이 사람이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영적인 사건입니다. 성령의 역사로 그리스도 영을 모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늘에 속한 자가 됩니다. 영으로 난 중생의 비밀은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보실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중생한 사람이 영적인 삶을 삶으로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의 비밀은 그 시대의 대다수 모든 사람들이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나사렛 예수님의 고향의 사람들은 육체로만 알았습니다. 요셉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 그 형제간들의 이름을 들어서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즉 하나님의 영으로 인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사건은 육으로 볼 때는 전혀 알 수 없는 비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만세와 만대로부터 물어 감춰졌던 비밀이 영적으로 이 땅에 임하신 사건입니다. 예수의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이 완성되는 진리의 복음입니다. 이와 같이 영으로 난 사람도 눈으로 볼 수 없지만은 바로 영적인 중생의 체험을 통해서 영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진 영생복락의 삶이 보장된 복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살려주는 영으로 생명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게 되면 어둠이 사라지게 됩니다. 생명의 빛이 와서 빛의 자녀가 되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의를 입혀주십니다.
죄는 속량해 주시고 의를 입혀줌으로 살려주시는 영, 예수님과 한 영이 됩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통하여 우리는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일 절 십삼 절 말씀이죠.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우리는 육에 속한 삶인지 영에 속한 삶인지 한번 자신을 성찰해 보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증언은 영이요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말씀 하나님으로서 창조의 역사에 동참해서 창조자가 되어 함께 기뻐하며 이 모든 만물을 사람을 위해 만드시고 맨 나중에 사람들을 만들어서 은혜의 선물로 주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만물이 하나도 만들어진 게 없다고 요한복음 일 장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일 장에도 예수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본체요 형상이요 그리고 창조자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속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합니다. 믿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에 대하여 생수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이전에 너희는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썩지 않을 영원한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들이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하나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일은 예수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의 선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인류 역사 이래 천국에 올라간 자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서도 나보다 먼저 온 자는 강도요 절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하나님의 구원을 입을 사람들은 낙원에 끌려가서 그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 없이 죽는 사람들은 음부에 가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낙원이나 음부는 영원히 그대로 사는 영생복락 누리는 천국은 아닙니다. 지금은 영으로 낙원에 가 있고 영으로 음부에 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예수께서 오중 복음 가운데 마지막, 즉 성육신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마지막 하나 남은 예수님의 강림 재림 때에 낙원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생명의 부활로 나옵니다. 이 땅에 살아있던 사람은 변화체로 그 영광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 없이 죽은 사람들은 천년 동안 살지 못하고 주님의 나라 천년왕국이 이 땅에 이루어질 때 그들은 천년을 기다렸다가 천년이 끝난 다음에야 음부도 사망도 모든 죽은 자들을 다 내어주게 됩니다. 그때 대백부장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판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심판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고 유황불못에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둘째 사망입니다. 음부에 가 있는 사람, 예수님 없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은 심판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고 영원한 유황불못에 둘째 사망에 들어가지만, 예수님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로 나와서 천년왕국에 들어가 예수님과 함께 임마누엘 영생문학의 기쁨을 누립니다. 그래도 예수님 재림하신 이후에 완전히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둘째 사망에 해를 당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영생에 들어갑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아버지와 함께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함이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광야에 뱀을 든 것을 이야기하셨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광야에서 불뱀에 물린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 명령대로 장대에 구리뱀을 달았는데 그걸 보는 사람들마다 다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된다 그랬는데 그건 바로 십자가를 예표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말미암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십자가를 바라본 사람은 죄에서 속량을 받아 그 생명들이 다 살아나게 되는 영생을 얻게 되는 구원이 됩니다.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을 주신 이유는 뭐냐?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즉 아들을 주셨는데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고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심판과 멸망이 아니라 구원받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고 영생을 주려 하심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어야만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을 영접하게 되면 그리스도와 우리는 한 영이 됩니다. 그리스도의 영은 살려주는 영입니다. 우리는 아담 안에 산 영입니다. 근데 우리는 아담 때문에 죽어 있었던 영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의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 권세 주시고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되도록 거듭나고 중생하게 해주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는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빛으로 오셔서 우리에게서 어둠을 쫓아버리고 사탄이 손대지 못하도록 완전히 생명의 빛 가운데 거하다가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 복락 누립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그 빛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라. 그리스도와 한 영이 되게 되면 심판과 멸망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사람이 그리스도와 한 영이 됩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심판과 멸망을 받게 됩니다. 그리스도 없는 삶이라고 하면 육체로 우리는 아담 안에 거하는 거고 벌써 죄와 사망과 저주 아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이전의 모든 사람들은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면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일으켜주시고 하늘에 앉혀주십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 행위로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자랑하지 못하게 하도록 우리는 하나님 사랑과 은혜의 구원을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생명의 빛을 영접해야 정죄가 없습니다. 생명의 빛을 영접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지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생명의 빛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말씀 하나님이십니다. 그 생명의 빛을 영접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습니다. 이는 혈통이나 육정이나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아직까지 어둠을 더 사랑하는 삶이라고 하면, 즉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나오기를 꺼려하고 있다고 하면 심판과 멸망밖에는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생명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사탄은 어둠의 주관자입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입니다. 이 세상 신입니다. 그는 거짓의 아비요 살인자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살려주시는 영입니다. 사랑과 은혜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예수의 그리스도만이 우리로 하여금 영으로 난 영의 삶을 살게 해주십니다. 예수님 없으면 육으로 난 육의 삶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땅에 속한 자입니다. 이 세상만 위해 살다가 사탄의 지배받고 살다가 영원히 심판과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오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리스도 예수님은 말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은 살려주시는 영이십니다. 그리스도의 영은 그러므로 생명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의 근본, 생명의 근원입니다. 그리스도 영도 생명의 근원, 창조의 근본이십니다. 그리스도의 영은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생명의 빛을 영접하면 우리가 영으로 난 생명이 됩니다. 그래서 영의 삶을 살 수가 있고 영생 목락을 보장받은 생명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갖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야만 영으로 난 영적 삶이 됩니다. 말씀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걸 믿어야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사람이 영적인 삶이 됩니다. 독생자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모든 은혜가 옵니다. 그리고 영생 복락이 보장됩니다. 이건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즉 예수님은 생명길입니다. 그리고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은혜와 진리로 충만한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에 아담 안에서 육체로 세상에 속해서 사탄의 종살이하던 삶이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 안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진 삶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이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예수님은 충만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만물이 충만함이 그 육체에 거한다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신성한 충만함으로 가득하십니다. 예수님에게는 각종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넘쳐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은혜 위에 은혜입니다. 죄와 사망과 저주를 속량받은 은혜 위에다. 하나님의 의를 입혀주신 은혜를 통하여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 영생복락을 누립니다. 하나님의 창조 때에 주셨던 그 사랑과 은혜를 다시 누리는, 에덴의 회복을 통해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즉 예수님 나타나신 그날에 시안을 당시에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예수님과 함께 임마누엘로 영생복락 누리는 이 모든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주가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말씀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육체를 입고 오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었지만 독생하신 하나님, 즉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내 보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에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셔서 나와 함께 일하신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하는 말은 전체 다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말씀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인이 하나인 것처럼 주 예수님의 날에는 우리도 하나가 되어 그 영광을 누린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는 이 땅에 아담의 혈통으로 태어났습니다. 죄와 사망과 저주의 삶에서 추방당한 이 땅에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수의 그리스도 생명의 빛이 필요합니다. 그분을 영접해야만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로 중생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님과 한 영이 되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영으로 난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영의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가 육체로 살면 반드시 심판과 멸망입니다. 그러나 영으로 육체를 다스리고 살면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영생목락 누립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지금은 자다가 깰 때가 되었습니다. 주님의 날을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우리는 흠과 점과 티가 없이 보존되고 거룩한 모습으로 신부단장하여 어린 양의 아내로서 주님 오시는 날에 기뻐 뛰며 찬양하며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영광에 참여하여 예수님과 함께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임마누엘로 영생목락 누려야 됩니다. 이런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